아유, 진짜 이 아저씨 때문에 미치겠네, 진짜. 여기 대지 말래도, 아유, 진짜. 아유, 이 아저씨, 아유, 진짜 열받아 죽겠네. 예? 010.
빨리 전화해봐.
예.
아, 이 양반 진짜 항상 상습적 차를 대고 그래.
예.
남 대문 앞.
여보세요? 아니, 아저씨 상습이에요, 상습. 내가 대지 말랬잖아요, 맨날. 왜 이렇게 안 듣겨, 맨날 말이? 야, 진짜 이상하네.
안 되겠네.
아유, 아, 빨리야, 빨리.
아니, 먼저 좋구만 또 그러네.
아유, 그러니까, 아유.
아, 이 사장차 이거?
아유, 죄송합니다.
아, 전번에도 잘 대지 말라고 좀 부탁드렸잖아요.
아유, 죄송합니다.
아우, 왜 맨날 여자 대,
아니, 나이도 있어갖고 왜.
아유, 죄송합니다.
왜. 아유, 좀.
우리 앞에 차 대면 어떡해, 이거를.
아, 아유.
아, 참, 이 양반 진짜. 아, 죄송합니다. 예.
죄송합니다.
얼른 작은 집. 아이고, 왜 작은 아버지가 갑자기 돌아가셔가지고 연락이 오셨네. 가만있어 봐. 여보! 여보! 아, 또 어디 갔어? 아이고, 진짜. 어디 간 거야? 에헤. 전화를 안 받아. 어디 간 거야? 엄마? 응? 전화를 안 받네? 어디 간 거야? 다시 걸어야 돼. 헤헤. 그래서 뭔 소리가 나? 아, 가만있어 봐. 이게 뭔 소리야? 왜 이렇게 시끄러워? 아, 왜 전화를 안 받아? 이게 뭔 소리야? 아이고.
아, 차 좀 빨리 빼, 빨리, 아저씨. 맨날 왜 상습이야.
아이고, 또 옆집 난리 났네.
맨날 여기다 왜 대는 거야.
아유, 내가,
죄송합니다.
아유, 아유, 빨리 얼른 빼, 얼른. 아유, 너무한 거 아니야?
아니, 남의 대문지 앞에서 차를 대면 어떡해, 이거를.
아, 빨리 빼라니까 뭐예요, 지금.
예, 빼드리.
아니, 한두 번도 아니고 계속 좀, 계속 그러자, 몇 년간.
아니, 좀 제발 좀 세우지 마요. 너무한 거 아니야, 진짜. 매번 세우지 말래도 왜 이렇게 말을 안 들으셔?
아니, 왜 도대체 전화를 안 받는가 했더니.
사장님.
아니, 여보세요?
아유.
예.
지금 주차 가지고 좀 난리 치는 거예요, 지금?
아유, 맨날 여기다 대면 어떡해요.
여보세요? 여기는요, 합법적인 게 국가 땅이에요.
아유, 우리 집 앞이에요, 집 앞.
차 좀 빼자.
다닐 수가 없어요.
당신네 집은 여기까지야.
아유, 얼른 빼, 얼른 빼. 아유, 얼른 빼.
빼시라고 빨리 차.
여보세요?
예.
차 뺄 문제가 아니라고요. 왜 자꾸 차를 빼라고 그래요?
아니, 남의 대문 앞에다 항상 대잖아요, 차를.
여기 대문 앞이라고 차 빼라는 거죠?
그러시면, 예. 예.
여기 차 댈 수 있어요, 저희도.
어떻게 될 수 있어요?
여기 국가 땅이에요.
국가 땅이고 당신의 땅은 여기까지예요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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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으니까 빨리 빼, 빨리 빼.
뭐가 아야?
아유, 빨리 빼요.
이 사람 진짜 웃기네 진짜.
아유, 아유, 빼, 얼른 빼. 아유.
뭔 소리야? 왜?
아유, 아유, 얼른, 아유, 아유.
진짜. 가! 가자. 가!
아유.
아, 차 빼지 마! 빼지 마, 빼지 마, 빼지 마, 씨.
아, 차 안 빼!
차 빼려고 또 나와, 차 빼려고.
아, 여보세요.
아유, 진짜.
들어가!
아유.
아우, 저놈들 진짜 못 쓰겠네, 진짜.
아유, 저 양반들 진짜 못 쓰겠네, 진짜.
양심이 없어, 양심이.
양심이 없어, 양심. 아유.
남의 대문 입에서 차를 대놓고 말이야, 빼를 빼줘야지.
아유, 진짜. 아유.
이시여, 거기에.
아유.
아유.